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가 하는 부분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다. 함께 서로 밀어주고 격려하고 한 마음으로 서로 힘을 얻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함께 성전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모신 집으로 우리 인격체를 다듬어 가기 위해서 함께 지어져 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2장 19절로 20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을 때 우리의 신분으로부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이제 우리는 외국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우리는 천국 시민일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하나님을 모신 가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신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셔서 우리가 그 모퉁이 돌 위에 기초를 놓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집을 지어 나가는 성전 건축을 하는데, 이 성전 건축을 어떻게 하는가? 에베소 2장 21절로 22절에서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건물마다 서로 연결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이나 혼자서 외롭게 고군분투하면서 하나님을 모신 집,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건물을 지을 때 벽돌을 서로 포개고 지그재그로 서로 연결을 해서 그렇게 세워진 벽돌로 만들어진 벽은 한마로 때려도 부서지지 않을 만큼 든든함을 가지고 있는 게 벽돌 쌓기입니다. 이렇게 벽돌을 쌓는 것처럼 성도들이 서로 서로 연결을 해서 서로 돕고 서로 밀어주고 서로 하나가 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그러면서 신앙생활은 함께 이루어져 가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렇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부득불 질병 때문에 또는 여러 가지 특별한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함께 모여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고 서로 목소리를 합하고 마음을 합해서 함께 힘차게 주님 앞에 찬양하고 그러면서 서로 축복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목장에서 신앙이 자랍니다. 거기서 작은 일, 큰 일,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일 다 내놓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또 신앙의 선배들이 또 격려도 하면서 그러면서 신앙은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게 됩니다. 선교회를 통해서 또 성가대로 또 함께 봉사하면서 함께 밥을 지으면서 함께 청소하면서 그리고 함께 비전 트립도 가고 함께 성지순례도 가고 그러면서 거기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함께 신앙을 구축해 나갑니다. 혼자서 신앙생활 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힘들 때면 유혹을 받기가 쉽고 낙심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쉽게 포기하게 되고 주저앉아서 외롭게 됩니다. 말씀의 비밀을 깨달으면 그걸 함께 나눌 때 그걸 극대화되는데 나눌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건 얼마나 슬픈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함께 찬양할 때 마음이 모아지고 목소리가 모아질 때 흥분의 도가니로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됩니다. 내 곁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신앙을 서로 닮아가고 은사와 사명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갑절로 역사하는 것을 우리는 함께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저는 함께 신앙생활에 나가는 그 방법 중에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중보기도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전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을 또 기도하는 것을 중보기도라고 말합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자기 가족과 자기와 관계된 것만을 기도합니다. 그러나 중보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한 자기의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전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기도하는 중보기도하는 이 사람 때문에 중보기도의 대상자, 그 대상자는 중보기도하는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를 수 있습니다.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보기도하는 사람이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대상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아주 지대한 영향이 미쳐집니다. 아니, 결정적인 생명을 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에는 이런 예를 수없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불과 유황불을 보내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아브라함이 중보 기도를 하지 않았다면 그 조카 롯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해 보면 아찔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애굽에서 우리를 여기까지 해방시킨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면서 그 금송아지 앞에서 숭배하고 먹고 마시고 춤을 추며 기뻐했습니다. 그럴 때 만일 모세가 그들을 위한 생명을 건 중보기도를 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진멸되고 역사에서 사라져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해서 사울왕을 세우고 하나님의 마음은 무척 마음이 굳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상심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기도하는 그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세일에 3주를 주야로 금식하면서 자기의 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영적 비밀을, 미래에 관한 일을 활짝 열어서 보여주십니다. 만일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셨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될까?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는 버림을 받고 아마 그는 역사 속에서 사라졌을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중보기도를 받는 그 중보기도의 대상자는 중보기도하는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 중보기도했는지조차도 모르지만, 그러나 그 영향, 그에게 미치는 영향, 그 중보기도한 사람의 그 열매가 어떻게 나타난지에 대해서는 너무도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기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두 사례를 조금 더 깊이 다뤄보길 원합니다. 모세와 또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를 보십시오. 여러분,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합니다. 알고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천사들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신 것이었습니다. 융숭한 대접을 받은 이 천사들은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고 그 가던 길을 멈추고 서서 아브라함을 돌아보면서 아브라함에게 뭔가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아주 중요한 역사의 비밀을 얘기해 주십니다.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 얘기가 창세기 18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창세기 18장 16절 17절에서 말씀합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내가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럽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나의 벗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이 벗이라고 하는 게 친구란 말 아니겠습니까? 친한 친구, 절친과는 비밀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뭘 숨기겠느냐? 난 너에게 숨기지 않겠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얘기를 꺼내 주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랬습니다. 이 얘기를 아브라함에게 들려드린 겁니다. 아브라함 정신이 퍼뜩 듭니다. 하나님께서 이 도시가 악한 범죄로 말미암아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보시고 그 도시를 치리하시려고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 도시가 멸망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정신이 퍼뜩 듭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이사를 가서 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마음이 다급해져서 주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십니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와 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하는 말투를 보십시오. 그 말투가 이게 피조물과 하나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얘기입니까? 정말 친구한테도 막 흥분해서 친구가 뭘 잘못했을 때 막 따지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시는 것은 부당합니다. 의인과 악인을 같은 대우를 동일하게 대우하는 것도 부당합니다. 여러분, 부당하다는 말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잘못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잘못됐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지칭해 주신다고 할지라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항의를 하면서 입에 침을 튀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조카 롯을 생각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인 50명이 있다면 그 의인 50명을 악인과 함께 벌할 것인가? 잘못됐다라고 말하자 하나님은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게 되면 그들을 위해서 온 지역을 용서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소돔과 고모라는 역사가들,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약 10만 명이 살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10만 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 단지 50명, 그러니까 99,950명이 악할지라도 50명의 의인이 있다면 그 50명 때문에 99,950명을 살려주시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마 큰 안도를 얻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발걸음을 돌이켜 뒤로 돌아가려고 하다가 아브라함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탁 들어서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기서 5명이 모자라다면 5명이 모자란 것 때문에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할 것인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이제 피조물의 위치에서 낮은 자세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입니다. 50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실 것입니까? 그랬는데 주님은 아주 시원하게 내가 45명만 찾을지라도 내가 그 두 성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브라함과 주님과의 시작된 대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그 비밀을 넌지시 아브라함에게 알려줬는데 조카 롯을 생각하고 열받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하고 50명으로 시작을 해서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과 6번의 끌고 당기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답을 받아냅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겠습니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 내가 10명만 찾을지라도 내가 그 도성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죠.
그러나 여러분, 불행하게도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그만 그 도성이 유황불 세례를 받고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부끄러운 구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조카 롯의 가정을 구원해서 뒤를 바라보지 말고 이 도성에서 피하고 도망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조카 롯의 아내가 뒤를 바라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고, 그래서 조카 롯과 그 두 딸이 살아나서 민족을 이어가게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분명 롯도 의로운 행동을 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의식 속에 아브라함의 이 애절하고 간절한 중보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상달했을 것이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셔서 비록 의인 10명이 되지 않을지라도 롯의 가정을 구원시켜 주시는 은총을 우리가 창세기 18장에서 보게 됩니다. 중보 기도하는 사람의 중보 기도가 한 가정을 구원해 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모세의 중보 기도는 더합니다. 모세의 중보 기도는 어떠했습니까? 모세는 중보 기도를 두 번을 하게 되는데, 두 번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기에서 구원해 내게 되는데, 첫 번째 사건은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해방시킨 하나님이라고 거기서 먹고 마시고 숭배하고 뛰놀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모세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그 마음이 아주 얼마나 굳어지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하는 얘기는 내가 하는 것 참견하지 마라. 너 참견하지 마. 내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둬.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그들을 진멸하고 더 큰 나라를 만들어서 너에게 맡겨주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정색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시나이까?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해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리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거리에 죽이시면 이집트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하겠는가? 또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신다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약속은 어디로 간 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말 논리적으로 정말 애절하게 그렇게 부르짖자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진멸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너 딴소리하지 마라, 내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둬라 라고까지 말씀을 하셨는데 모세가 애절하게 기도하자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중보기도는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데 내가 중보기도하는 그 대상자들을 살립니다. 그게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할지라도 200만 명, 300만 명의 목숨이 모세라고 하는 한 사람의 손에 의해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극에 달하는 사건이 한 번 더 있죠. 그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율법을 다 가르침을 받고 성막을 다 만들고 십계명을 받은 다음에 그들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향해서 갑니다. 열하루 동안 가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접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올라가서 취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몰려와서 하나님께 정탐꾼을 보냈다가 살펴보고 난 다음에 가겠습니다, 그렇게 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좋다, 그럼 그렇게 해라 라고 했는데 정탐꾼이 갔다 왔다가 일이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거긴 거인들이 살고 있었고 거인들이 있기 때문에 성읍은 높았고 거기 가서 보면서 그들은 좌절하고 저들이 보기에 우린 메뚜기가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제 우리는 그들 칼의 손에 죽게 생겼는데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모세와 아론이 울며불며 기도하고 있을 때에 그들에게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은 두 번째로 정말 이번에는 굳은 결심을 하신 것처럼 그렇게 모세를 향해서 매몰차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울며 불며 여러 가지 애절하게 주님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듯이 그렇게 애절하게 기도했고, 하나님은 또 이번에도 지십니다. 민수기 14장 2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는 일을 거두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진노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용서하고 죽이진 않겠지만 내가 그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겠다. 내가 내 사자를 앞서 보내서 그들이 내가 약속했으니까 그들로 하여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겠지만 나는 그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과 함께 하다가 그들에게 언제 내가 진노할지 모르겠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때 모세가 또 다시 한번 중보기도를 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굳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에 들어갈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행복해지는 거지, 주님 없이 우리만 올라가는 게 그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자 주님께서 알았다, 그럼 내가 같이 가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세라고 하는 한 사람의 중보기도가 이렇게 이스라엘의 운명을 갈라놓았고 이스라엘의 미래를 밝혀놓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왕을 세워달라고 하고 사울왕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마음이 닫힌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 중보하며 기도하는 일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함으로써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기도하는 것을 당연시 여겼고 중보기도하지 않는 걸 죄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제1차로 끌려갔기 때문에 다니엘은 70년 동안을 고스란히 그 모든 징벌을 다 받았습니다. 근데 그가 끝나갈 무렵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징계기간을 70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정해놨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3주 동안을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주야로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 그 기도는 자신의 죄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지은 죄처럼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늘문 열어서 그 미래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 건 것인가에 대해서 그 문을 활짝 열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처럼 자신의 죄가 아니라 내가 잃은 영혼을 전도하겠다고 할 때 그 잃은 영혼을 위해서 중보하는 기도, 자기가 지은 죄처럼 그렇게 회개를 대신 회개하는 기도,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미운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못마땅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비판하지 마십시오. 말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사람 마음에 품고 그를 위해서 정말 축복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문제는 중보기도는 하지 않으면서 말들이 오고 가기 때문에 말들의 잔치 속에서 상처받고 문제가 더 커지게 되는, 그리고 그 본인들도 버림받게 되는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애정을 가지고 중보기도 하십시다. 중보기도 할 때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화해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이 뜨거워지고 정말 그 열매를 여러분의 눈으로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